너무 위로 올라오면 얘가 도망을 갈 확률이 높으니까. 어, 이리 왔을 때 딱 들어올려야 돼. 안녕하십니까, 아낙티비입니다. 오늘도 송도로 나왔습니다. 며칠 쉬다가 나왔는데요. 어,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 층인데요. 이 층에서는 낚시를 못하고 밑으로 내려가야지 낚시가 가능합니다. 벌써 많이 오셨네요. 그래서 가끔 가다가 요 이 층에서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. 여기서 하면은 내려가라고 방송이 나오니까 참고를 하십시오. 그리고 여러 번 제가 블로그나 영상에도 올렸는데 여기 펜스가 있어요. 펜스 넘어가면 또 방송이 나오니까 펜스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하시려면은 물이 올라올 때 물때 맞춰서 오셔야 됩니다. 그거 참조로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지금 아침에 오면은 바로 이제 던져야 되기 때문에 좀 던지고, 어, 준비하고 다시 영상 녹화 시작하겠습니다. 송도 바다쉼터 위치입니다. 오늘은 바람이 별로 없네요. 파도도 없고 장판 정도는 아닌데 동해안에 비교하면 여기 완전 장판입니다. 입질이 오고 있었는데 톡톡 건들기만 하고 더 이상 진전이 없네요. 이게 먹을 때는 톡톡 건들다가 그냥 푸드득 휙 이렇게 채가야 되는데, 제일 마지막 가른 던진 게 입질 잠깐 왔다가 나머지가 입질 안 온다는 건 다 풀리고 없다는 건데, 이거 하나 가겠습니다. 아. 비디오. 아, 이거 찍어야 되는데. 어. 아, 이거 입질 오는 걸 한번 보여드려야 돼.
자, 잠깐만요. 찍, 찍혔나? 예. 찍혔는지 한번 보고. 어, 됐다. 어, 찍히고 있네. 입질 오는 걸 한번 보여드려야 돼. 들어뽕 해야 되는데. 이 옆에서 찍어야지 잘 보이는데. 예? 예, 이거 찍고 있습니다. 한번 이렇게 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. 아, 이거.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데. 씩 하는 거. 가만히 있네, 이거. 가버렸나? 예. 이게 한번 휘청하는 걸 한번 찍으려고요. 어. 예? 그러니까 한번 휘청해야 되는데, 어. 예, 이 정도는 나왔겠죠, 이제. 어, 됐다, 이제.
있는 거야.
이게 한번 휘청하는 걸 한번 찍으려고요.
그러지?
어.
더 해야 되는데 더, 더 흔들어, 흔드는 거가 나와야 되는데.
예? 그러니까 한번 휘청해야 되는데, 어. 예, 이 정도는 나왔겠죠, 이제.
어, 됐다.
어, 됐다, 이제.
밑으로 빼야 될 것 같다. 밑으로. 엉켜서 밑으로.
밑인가요?
아니, 이렇게 돼서 이렇게 들어가야지. 아니, 이게 잘못 이렇게 위로.
아니, 아닌 것 같은데.
감겼어 벌써?
어디로 감겼는지 모르겠네.
그게 그렇게 감긴 것 같지가 않는데.
이렇게 감기죠.
그렇게, 그렇게 들어간 거네.
예, 이렇게, 이렇게 감겼네.
그렇게 들어간 거네. 여기 저, 넘겨. 저, 안 넘어가?
예? 예.
밑으로 빼, 밑으로. 밑으로 여기 온다, 여기 온다. 밑으로 빼.
어휴, 저 넘어가면 안 되는데.
밑으로 빼, 밑으로.
아니, 넘어가 버렸어요. 아, 절로 가야 되는데.
얼른.
그래야지 보이는데.
안 보이지. 저기 있잖아, 저기 있어.
예. 아니, 저 옆으로 가야지 보이는데, 이쪽으로 와버려가지고 올라오는 게 안 보여요. 이게 바늘이 두 개 걸려가지고 옆으로 가버렸어. 천천히 끌고 갑니다. 바늘이 하나 걸리면 옆으로 안 가는데, 바늘이 두 개 걸려가지고 옆으로 가버렸어.
최대한 물속으로 담근 다음에 너무 위로 올라오면 얘가 도망을 갈 확률이 높으니까. 어, 됐다. 이리 왔을 때 딱 들어올려야 돼요. 오야, 아유 많이 걸렸네. <laughs> 갑자기 이쪽으로 보였어요. 이게 옆을, 옆에 걸리니까 절로 가버리더라고요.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오는데 옆에 걸리니까 이렇게 돌아가 버렸어요. 이리 한번 찍을 됐네. 어이. 오,
확 찔려, 뺀치를 해, 이제.
오,
확 찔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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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들어가면 너 빼려면 힘들어.
그러니까요. 아, 이거 놔두고 하나 먼저 던져야 되겠다. 벤치 다 가지고 다 안 가져왔는데. 떡밥부터 던질게요. 예, 떡밥부터 던지고. 이쪽으로 올라오는 걸 찍어야 되는데 저 <laughs> 옆으로. 아, 아, 여기서 딱 저는 너무 가버려가지고 딱 올라오는 게 지켜야 되는데.
저렇게. 또 나오면 또 그렇게 글러가는 거 찍으면 되지.
예. 어이, 찔렸어, 찔렸어. 어이, 요만하게 다행이네요.
어, 이거 바늘 끄트머리가 쑥 들어가면 안 나, 못 빼.
예, 그러니까요. 미늘까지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,
미늘 들어가면 마창 내야 돼. 바늘 저기 귀 자르고, 저거 뒤로 빼야 된다고. 어? 거기 두 세 배.
미늘까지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.
미늘 들어가면 마창 내야 돼. 바늘 저기 귀 자르고, 저거 뒤로 빼야 된다고. 어? 거기 두 세 배. 아, 나는 뭐 하는 거야, 지금? 아, 나는 놀고 있네.
감성벌채비 괜찮네. 이번에 환추에서 왔는데요. 이 채비 보시면 그냥 이렇게 밑에 잉어 전용 묶음반을 싸고, 그 다음에 환추. 근데 이거는 잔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. 예신이 없고 그냥 환추가 어, 펄이나 모래에 박힌다는 얘기가 있거든요. 근데 박혀 있으니까 바로 이제 어신으로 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 환추가 조금 나은 것 같아요, 입질이. 떡밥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한 테니스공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냥 들어요, 들어요.
그래야지 뭐 이게.
넘어가 버렸어.
올리세요. 내가 위에서 나와봐. 잡아 올려야 돼. 이건 못 풀어. 안 되겠다.
그냥 올려야 돼. 에이.
올리고. 이거 풀려. 올라와서 쭉 빼야 돼. 바닥에 걸린 거 아니야?
아니야.
어이, 그냥 어, 입질 왔어?
오.
일단 줄이고 뭐가 무슨 무슨 다양하고 들어 올려보세요.
응.
어, 구독자 여러분, 어, 시청자 여러분, 아쉽지만 오늘은 이 세 마리가, 오전에 세 마리가 전부 갔습니다. 지금 들물 돌아섰는데 조금 지금 보고 있는데 한 들물 돌아서 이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. 들물 돌아서고 한 1시간 정도는 지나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, 어, 기다리기가 힘들 것 같고요. 일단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입질 오는지 보고 안 그러면 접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 감사드리고, 어, 매일매일 부족한 영상이지만 항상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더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 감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